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11월 15일 오후 10시에 시즌2 개발자 commentary가 있을 예정이죠. 트위터에서는 예고되었지만 정말 저도 이 소식을 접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디스코드에서 있었던 일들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11월 11일부터 15일 오전까지 해가지고 정리를 해봤고요. 게임에 너무 큰 의미가 없거나 중복 질답은 전부 다 제거했고요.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것 위주로 해가지고 정리했습니다. 공용 스킨 소급 적용 관련입니다. 기존 공용 스킨도 모두 소급 적용하기로 결정했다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죄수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여성 계승자가 다 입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 중복 구매한 공용 스킨의 경우 한 벌만 남기고 중복 구매한 분은 모두 칼리버로 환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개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칼리버로 환급되고 앞으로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피스룩을 별로 반기지는 않지만 있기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응이 뜨거웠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늘상 나오는 약간 옛날 스타일의 옷들은 어쩔 수 없죠. 그냥 클래식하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bust morphing 관련입니다. 요 멘트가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었었죠. QA가 열리고 나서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었던 bust morphing 관련 신사적인 흔들림을 추가하는 것으로 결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시즌3나 3, 4까지는 기다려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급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프레이나 조정안에 대한 얘기도 다시 한번 했었습니다. 프레이나에 대한 즉각적인 조정은 없지만 다른 계승자들의 rebalancing과 rework가 먼저 된 다음에 콘텐츠를 통해서 균형을 맞추고자고 하니까요. 나중에는 언젠가는 조정하겠다고 합니다. 순서가 이게 맞죠. 근데 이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거 1년 뒤 일입니다. 그리고 빌드가 고착되지 않게 노력하겠다고 하고요. 범용적인 궁극 무기뿐만 아니라 특정 계승자와 잘 어울리는 궁극 무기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장 부품의 파밍 난이도가 적절하다고 지금 <laughs> 표현을 해주셨는데 반응로 파밍 문제가 지금 대두되고 있는 거는 외장 부품보다 반응로가 먼저 일반 유저 입장에서 파밍을 먼저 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반응로에 대해서 이슈가 지금 많은 거지, 반응로가 해결되고 나면은 무조건 언급되는 게 외장 부품 개선해 주세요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반응로만 먼저 개선되고 외장 부품은 지금 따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장 부품의 파밍 난이도는 현재로서는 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파이로마니악을 일주일 동안 하루에 4시간씩 계속 잡아도요, 단 한 개도 종결을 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운 좋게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퍼디를 700시간 플레이하면서 반응로랑 외장 부품을 세트랑 이런 게 아니라 단 한 부위라도 엔드를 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파밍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능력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니까 포기한 건데 게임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만족감이 떨어지죠. 전투 중 정신력 회복량인데 보라색이랑 노란색이랑 별 차이가 없네? 그래서 그냥 보라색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노란색인데 최하옵이에요. 근데도 그냥 노란색이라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그 종결 아니죠? 근데 그 차이가 미미해가지고 사람들이 필요성을 못 느끼는 부분 때문에 파밍의 만족감이나 파밍의 재미를 전혀 못 느끼기 때문에 파밍을 안 하는 거지, 외장 부품을 파밍 안 하는 게 난이도가 적절해서 파밍 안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응로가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무조건 외장 부품 언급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격전에서 두 개씩만 떨어지는 거 문제되지 않냐? 왜 반응로는 재조정이 있는데 외장 부품은 재조정을 안 했냐? 분명히 반응로가 해결되고 나면은 얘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즌2에서 반응로 강화가 지금은 2단계인데 5단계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더 높은 레벨의 반응로를 새로 출시하지는 않고요. 그라인딩으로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 얘기고 이제 시즌3나 시즌4에는 또 달라지겠죠. 시즌2에서 궁극 반응로의 무기 최적화 조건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기존 특정 무기 사용이 보라색처럼 무기 군 사용 조건으로 변경되고요. 이를 통해서 파밍이 훨씬 쉬워질 거라고 하고요. 진짜 저도 이렇게 되면은 파밍이 굉장히 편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반응로 속성과 일치하지 않는 옵션 속성이 붙지 않도록 빠른 시일 내에 개선하고 나면은 반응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아요. 데스스토커 같은 경우에는 실드 빌드를 활용하자 했던 의도는 맞다고 하고요. 약점의 크기가 좀 작긴 하죠. 그래서 좀 더 크게 조정해 보겠다고 하고요. 현재 요격전에서 mastery rank 9나 10이나 11 분들이 데스스토커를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것 때문에 사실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 요격전도 솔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개선할 예정이라고 언젠가는 한다고 하는데 우선은 행드맨이 먼저일 것 같네요. 그리고 시즌2에 엔드 콘텐츠 leaderboard 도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거는 오늘 10시에 나오겠죠. 특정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궁극무기는 제작하지 않는 것이 개발팀의 방향이라고 합니다. 빌드 연구에 따라 궁극무기가 여러 계승자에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한다고 하는데, 조금 더 특정 계승자와 잘 어울리는 궁극무기를 출시할 계획이 있는데 그 계승자만 사용할 수 있는 무기는 아니라는 뜻이 같습니다. 이건 뭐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수탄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주황색 특수탄이 아니라 고위력탄, 충격탄, 특수탄, 정말 그걸 전부 다 묶어서 특수탄이라고 질문한 게 아닐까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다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러트니 이후에 거신의 스킬 치명타 저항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사실 레벨이 올라가면서 치명타 저항은 올라가게 돼 있었지만 좀 글러트니에서 의도적으로 갑자기 확 올라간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밸런스가 좀 스킬 딜러를 밸런스 조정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좀 불쾌한 부분을 만든 게 있었는데, 밸런스를 디버프로 잡게 되면서 데미지가 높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굉장히 억제된 환경에서 게임 플레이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지금도 사실 그렇긴 하죠. 그런데 이거는 순차적으로 해결을 해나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그리고 시즌2에서인진 모르겠지만 다른 궁극무기의 성능을 유산에 준하는 수준으로 상향하기 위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스크랩을 해놓긴 했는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스트 모핑 같은 경우에는 on/off 옵션을 넣을 거라고 고민 중인 것 같습니다. ultimate 계승자 출시 관련해서 질문이 있었는데 4가지 제안이 있었지만 4가지 다 좀 걱정이 있긴 한데 1번이 가장 합리적인 것 같고요. 사실 2번은 정말 좀 이렇게 되면 남자 캐릭터들은 대부분 다 버려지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좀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이거는 진짜 개발자가 온전히 밀고 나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4번인데 제 생각에는요, 지금 사람들이 다양한 계승자를 키우지 않은 이유는 결국에는 ultimate이 없어서 안 키우는 거거든요. 어차피 게임 개발할 때 초월 모듈 따로 출시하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거면은 그냥 ultimate을 먼저 내보내고 나중에 초월 모듈 하나씩 업데이트 되는 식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반쪽짜리 ultimate 출시하는 게 뭐냐, 이게 뭐냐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방법 중에 하나일 뿐이죠. 이거 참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했던 게 일반 계승자에서 ultimate 계승자로 손해 없이 내가 투자한 재화가 이전되느냐 아니냐, 그거에 대한 의문점이 굉장히 큰 상황인데 그거 지금 안 하겠다고 했었죠. 유저 입장에서 일반 계승자한테 투자했던 재화가 손해가 안 보는 상태로 ultimate 계승자를 키울 수 있는 그 환경이 되냐 마냐가 더 중요하지, ultimate 계승자의 출시 시기는 지금은 이미 어느 정도 윤곽이 있는 상태에서 궁금하긴 한데, 여기서 갑자기 남캐 여캐 나눈다든지 여캐를 앞으로 당긴다든지 이러면은 결국에는 진짜 애시모랑 칼 같은 건 버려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 디스코드 내용을 요약을 해봤고요. 11월 11일부터 14일까지는 중복 질문이 진짜 많았고 무례한 질문도 있었고, 그리고 개인의 생각은 존중하지만 이거는 좀 싶은 것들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디스코드 QA 요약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계속 QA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또 괜찮은 거 있으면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